안녕하세요, 정윤석입니다. 오늘 제목은 인터콥 최바울 고발한 이유입니다. 제가 용산경찰서에 최바울 본부장을 고발했습니다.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마음이 움직이는 분들은 인터콥 최바울 고발한 것에 대해서 엄벌 촉구를 청원하는 청원서를 좀 제출하셔서 이 인터콥 최바울 본부장 처벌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진행하겠습니다. 인터콥 최바울 본부장을 제가 언제 고발했냐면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경에 고발을 했습니다. 고발 이유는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인터콥 내부 갈등을 보면서 이거 고발해야 되겠다, 결국 결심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십사일까지 두 달이 안 되는 기간 동안 삼백여 명의 인터콥 소속 선교사들이 대거 탈퇴한 사건 발생하신 것 아실 겁니다. 이들 중 상당수가 인터콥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인생을 걸어온 선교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인터콥에서 핵심적 역할을 감당하면서 마라나타 신앙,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그 신앙을 갖고 해외의 위험 선교지를 마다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나가서 선교했던 분들입니다. 그들이 집단적으로 탈퇴를 했습니다. 삼백여 명이요. 그 후에도 계속 탈퇴를 했기 때문에 총 집계하면 삼백여 명을 훨씬 사, 늘가, 저기, 넘어설 겁니다. 이 선교사들이 가장 경악한 것은 뭐였냐면요, 인터콥 선교사들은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다른 어떤 교회, 다른 어떤 선교단체보다도 재정 한 푼이라도 투명하게 쓰고 있다라는 어마어마한 자부심, 투명성에 대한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경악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른 어떤 곳도 아닌 인터콥의 수장 최바울 본부장이 부동산 매입 등 재정 투명성 문제와 인터콥 선교의 사유화와 관련해서 비리와 부조리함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점이 뭐냐면요, 심각한 내부 비리와 부조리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도 형사고소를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즉 삼백여 명이 집단 탈퇴했죠. 그리고 최바울 본부장이 얼마나 부조리하고 비리가 있었다라고 생각되면 이십, 삼십 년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어온 선교사들이 집단적으로 나가겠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최바울 본부장에게 비리와 부조리가 발견됐으면 이 사람을 형사고소를 해서 재정 투명성을 확보하고 인터콥에 떨어진 신뢰를 회복해야 되는 게 사실 이 선교사님들이 하셨어야 될 일들입니다. 근데 이분들 중 그 어떤 사람도 형사고소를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인터콥에 후원을 하면요, 인터콥의 어떤 A 선교사에게 후원을 하면 이분에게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을 후원해요, 매달. 그러면 이 중에 이십 퍼센트를 선교사 기금으로 떼어냅니다. 그러니까 내부 운영자금과 그리고 이 선교사가 나중에 이 선교회를 탈퇴하거나 안식년을 갖거나 어, 선교직을 이제 사임을 하거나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기 위한 기금이 비축되는 겁니다. 근데 이 선교사들 중, 탈퇴한 선교사들 중 상당수가 인터콥을 탈퇴해야 될 때 받아야 될 기금 잔액도 제대로 받지 못한 경우가 허다하다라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어떤 분 이십 년 선교사역을 한 분인데 선교사 기금을 받았는데 단돈 십육만 원이었대요. 이십 년 선교사역을 했는데 십육만 원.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래서 내역이라도 알려달라 그랬더니 인터콥 측이 묵묵부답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가 이렇게 내부적으로 곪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단 한 사람도 민형사상 소송을 제기하지 않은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고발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말에 용산경찰서에 최바울 본부장과 관련된 내부 비리, 재정 의혹이 이렇게 불거졌으니까 철저하게 수사해서 엄벌에 촉구해달라라는 게 저의 고발 주요 취지였습니다. 내용은 뭐였냐면 첫 번째로 상주 열방센터의 인근에다가 이 최바울 본부장이 부동산을 열한 개를 구입을 했어요. 언제부터냐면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열한 개 부동산을 구입을 했고 이 총 금액이 그 당시, 그러니까 십구 년, 최종 십구 년 등기 기준으로 십삼억 원대입니다. 이 명의의 최바울 명, 본부장 명의로 부동산을 구입을 했는데 의혹이 뭐냐면 이 돈이 과연 최바울 본부장 개인 돈이었느냐라는 거예요. 매입 자금은 인터콥에서 지출됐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러면 당연히 부동산 명의는 누구여야 돼요? 인터콥이 아니라, 인터콥이어야 되죠. 인터콥이어야 되는데 인터콥이 아니라 최한우 개인으로 돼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업무상 배임 또는 업무상 횡령 혐의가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철저하게 수사해서 엄벌에 촉구해달라는 게 저희 첫 번째 고발 이유고요. 두 번째 고발 이유는 미션하우스 업무상 횡령 의혹입니다. 미션하우스가 어디냐면요, 여기 상주 열방센터 정문이고요. 정문으로 쭉 올라가면 이제 마지막에 btj열방센터가 있고 오른쪽에 치킨집 있어요. 이거 인터콥 본부 가신 분은 이 치킨집 아실 겁니다. 요 길로 오른편이 치킨집이고 왼편이 미션하우스입니다. 여기가 이제 최바울 본부장이 주로 기거도 하고, 여기서 제가 직접 찾아갔을 때 여기 포크레인으로 땅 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부동산 재정 의혹과 관련해서 입장을 듣고 싶어서 왔다 그랬더니 저랑은 얘기 안 한다라면서 손짓으로 내보내는 제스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콥 그 최바울 본부장과의 직접 인터뷰를 할 수가 없었는데, 요 미션하우스에 대한 재정 업무상 횡령 의혹이 있는 겁니다. 미션하우스 건축 과정에서 토지대금 구천만 원이 인터콥에서 지출이 됐고요. 공사비도 처음에는 이억 천만 원, 이억 일천만 원이 공사비로 지출이 됐어요. 지출이 돼서 지출이 됐는데 이 공사비를 받아놓고 실제로 공사 대금은 얼마를 지출했냐면 삼천이백만 원을 지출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 대한 어, 용처, 그럼 잔액이 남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삼천이백만 원만 지불을 했으면 이것이 지금 어디로 갔는지 어, 오리무중이에요. 그래서 미션하우스 업무상 횡령 의혹도 지금 제기가 된 겁니다. 세 번째 고발 이유는 뭐냐면 공덕동 상가 업무상 배임 의혹입니다. 이 건물이요, 지하 일 층에 지상 삼 층 건물인데 십이억 원에 구입한 빌라 중 사십팔 퍼센트를 다른 사람도 아닌 딸 최혜림, 최예지 씨, 지금 최예지 씨가 그 유명한 ksi 인터콥 어, 킹덤 스쿨 인스터, 아, 킹덤 스쿨 인스티튜트인가? 여기 대안학교 있습니다. 인터콥의 대안학교의 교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나름 공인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실명을 거론하겠습니다. 딸에게 이억 오천만 원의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여긴 내부적으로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행각을 했어요. 보세요. 최예지한테 이거를 일부를 매각했잖아요. 사십팔 퍼센트 지분을. 그리고 국제협력단, 그러니까 인터콥 측의 측과 최혜림이 어, 임대차 계약을 해요. 임대차 계약을 해요.
그래서 최, 이 인터콥 측이 매달 백만 원의 임대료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혜림은 임대 수입을 매달 백만 원씩 이 년에 걸쳐서 이천사백만 원을 받는 거죠. 내부적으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공덕동 상가 인터콥, 그러니까 인터콥 소유의 상가를 딸에게 일부를 매각하고, 그리고 인터콥과 임대차 계약을 해서 수익을 얻도록 그렇게 몰아주기를 한 겁니다. 딴 사람 얘기하지 말고 이 인터콥 내부 이 비리에 눈을 뜨셔야 됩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또 추가로 고발된 게 있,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연금상속법 가입 의혹입니다. 에이아이 생명보험 주식회사 이 최한호 씨의 이름으로 이 얼마가 연금이 가입돼 있냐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그러니까 미국 돈으로 칠십오만 불이에요. 지금 현 시세로 일 달러당 천사백 원 정도를 곱하면요, 약 십억 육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십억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십억, 십억 육천만 원 정도. 그거를 주 계약자는 전문인 국제협력단이 맞아요. 인터콥 측이고, 주 피보험자는 최한호로 돼 있고요. 입원 및 장애를 입었을 때 최한호가 보험 수익자로 돼 있어요. 중요한 건 사망 시 여기가 공란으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공란으로 돼 있으면 어, 나중에 연금 개시 나이가 됐을 때 이 최한호 씨가 죽 돌아가셔요. 돌아가시면 이 연금 개시 나이가 됐을 때 요 사망 시 이게 공란으로 있으면 자동으로 상속인에게 자동 상속되도록 돼 있는 이 연금보험입니다. 만기, 십 년 만기 연금보험이에요. 그것도 달러로 돼 있기 때문에 환율에 따라서 단순히 우리나라 돈 뭐 십억 원이 아니라 얼마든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달러 시세가 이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갔을 때보다 훨씬 지금 뛰었기 때문에 어, 연금 수익은 굉장히 뛴 상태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연금을 왜 들었느냐, 돈은 어디서 나왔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이 돈이 후원금에서 나왔을 텐데 후원을 왜 해주겠어요? 제가 알기로 이 돈은 어, 그 선교사들이 불시에 사고를 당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고를 당했을 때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비축자금이다 라고 들었습니다. 제가 들은 거는. 그렇다면 이것은 언제든지, 사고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보험에 연금 형태로 들어갔어야 될 돈이 아니고 언제든지 입출금이 자유로운 돈으로 남겨놨어야 될 돈이에요. 근데 이 보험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지금 사망 시 수익자가 어떻게 돼 있는지 비어 있어요. 지금이라도 이게 최한우가 아니라 인터콥 선교회로 돼 있다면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근데 설령 알려준다 해도 인터콥으로 명기를 했다 해도 이건 논란이 되는 게 왜냐면 이미 초기에 최한우 상속인에게 이 돈이 갈 수 있는 여지를 지금 남겨놨다가 논란이 되니까 바꿔놓은 거거든요. 그렇다면 내부에서 충분히 이것은 여전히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금보험, 그리고 튀르키예 부동산 소유 의혹, 어, 최바울 본부장이 튀르키예에 최한우 자기 이제 다, 자기 명의나 가족 명의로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어요. 이것도 저는 고발장에 고발을 해서 경찰에게 수사를 촉구했고요. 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 해외 부동산을 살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어, 이거는 조금 조사가 필요한 내용인데 이것도 경찰에 제가 조사해달라고 했어요. 그게 뭐냐면 인터콥 선교사들이, 일부 선교사들이, 인터콥 일부 선교사들이 해외를 나갈 때 한도에까지 들고 나가는 거예요. 일부 선교사들이 한도에까지 들, 들고 나가서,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 한도잖아요. 그러면은 그 일만 달러, 천만 원이 한도니까 그 정도를 한도를 여러 명이 들고 나가가지고 그 현지에서 이거를 모아서 부동산을 매입을 했다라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거 의혹입니다. 그래서 경찰의 고발장에 이것도 해외 밀반출하는 거 아니냐, 국부를 손실하고 손실시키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하면서 제가 철저하게 이것을 수사해달라고 촉구사항에 넣었습니다. 고발 목적과 의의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회정의가 실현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공의를 실천하시기 위한 방법으로 법, 법을 제정해서 이것이 현실적으로 실행이 되도록 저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선교단체 내에서 개인의 범죄 혐의가 있다라고 한다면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철저한 수사와 처벌을 촉구하면서 저는 고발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에 부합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 사실 인터콥 내부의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분들이 했어야 될 일들입니다. 근데 안 하시니까 제가 부득이 나서게 됐습니다. 이걸 통해서 인터콥을 무너뜨리고 파괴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재정 투명성을 확보해서 이미 좀 회복하기 어려운 삼백여 명이나 나갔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큰 타격을 받았겠어요. 인터콥이 이제라도 이런 재정 투명성을 확보해서 선교단체의 윤리적 기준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런 고발을 통해서 선교사들의 권익이 보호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부당하게 처리된 선교사 기금 문제, 아직 처리되지 않은 선교사 기금 문제가 있다면 제가 촉구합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인터콥 측은 선교사들의 처리할 기금, 그것을 철저하게 정산해서 되돌려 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시다면 저는 이 문제도 고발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 선교단체의 재정 투명성은 한 선교단체의 재정회복 문제뿐만 아니라 결국 한국교회의 신뢰회복과도 관계가 있는 일입니다. 비록 인터콥이 예장합신 측에서 이단으로 규정됐다 해도 선교단체로 인터콥은 이름을 역시 알리고 많은 교회들이 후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럴 때 이런 내부적인 재정 비리가 있을 때 지금이라도 투명성을 확보해서 선교단체가 책임 있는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책임 있는 운영을 하고 있다면 한국교회 신뢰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고발은 최바울 본부장이 인터콥의 재정을 개인적 이익을 위해서 그리고 가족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의혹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만일 범죄 죄성이 발견된다면 그것은 강력하게 처벌해달라고 촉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인터콥의 다른 제가 제기한 것도 아니고 먼저 인터콥의 내부조사에서 이런 비리들이 비리 정황들이 나온 거예요. 그렇다면 그런 재정 비리와 조직의 사유와는 선교단체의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되는 사안이므로 이번 고발건을 통해서 공의가 실현되고 재정성, 투명성을 확보하고 선교사들의 권익이 오히려 보호되는 그런 선한 결과를 가져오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선교사들의 헌신과 후원자들의 기여로 이 인터콥이 이루어졌다라는 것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최바울 본부장이. 이 선교 기기들이 아닙니다. 이분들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고귀한 존재들이고 이분들이 청춘을 바쳐서 헌신한 곳이 인터콥입니다. 그리고 그 헌신을 귀하게 보고 후원자들이 역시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려서 후원한 돈으로 인터콥이 운영되고 있는 겁니다.
그 헌신을 기억하시고 인생과 청춘을 바친 선교사들의 헌신이 자신들의 뿌리가 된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후원자들의 기여도 기억해 주십시오. 헌신적인 후원자들의 기여로 인터콥의 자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금은 매우 신성한 겁니다. 하나님의 돈입니다. 그걸 사적 이익으로 배임하고 횡령하고 자기 자식에게 인터콥 건물을 일부 매각하고 그리고 인터콥 자금으로 연금보험 들고 땅 사고 그렇게 했다면 하나님의 공의와 단체의 윤리적 기준에 어긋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성한 자금이 제대로 다시 한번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저는 고발한 것입니다. 인터콥의 자금은 다른 누구도 아닌 목숨을 걸고 인생과 청춘을 바친 선교사들의 헌신과 그들을 돕기 위한 헌신적인 후원자들의 기여로 이루어진 자금입니다. 따라서 사적 이익으로 이를 배임, 횡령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단체의 윤리적 기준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결론 내리겠습니다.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용산경찰서가 지금 이 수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담당 수사관님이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철저히 수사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정의 구현을 위해서 촉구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선교단체의 투명성과 책임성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의 참여를 제가 부탁드립니다. 엄벌 촉구 진정서라고 제가 썼는데 사실 청원서로 경찰에 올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청원서 작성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고발건 엄벌 촉구 진정서, 엄벌 촉구 청원서 써주시는 분들은, 써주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제가 이 영상 댓글에 네이버 폼 링크를 달을 겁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동참해 주시고요. 그 청원서에는 어, 개인 연락처, 주소를 기재하시고 이것이 용산경찰서에 제출된다라는 걸 인식하시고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일은 한 선교단체의 한 선교단체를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투명성과 책임성을 요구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변화를 이끌기 위한 제스처, 저 몸부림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위한 조치라는 것, 어쩔 수 없는 조치라는 것 이해하시고 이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